이지 인터미데이트 64카운트 버울이에요 시퀀스 타이드라 A 32카운트 A 1 6 16칸트 두번째는 1 16 6칸트그 다음에 B 32카운트 B 32카운트 다시 A 32카운트 A 16카운트 그 다음에 D D D B 32카운트로 끝나요 자 1번 오븐 발 워크 왼발 워크 자, 오른발 코드기하인드로드 오른발 사이드, 아웃, 아웃 그 다음에 왼발 사이드 하고 클릭 야이 인드 클릭 하시면 됩니다 자, 한두원투 쓰리 앤포 파, 식 세븐 에잇 자, 한번더 왁스밤 호흡기 원투리앤포원식 세븐 에 자, 섹션 투는. 오른쪽 하인스텝 사이드 딜라인트, 사이드 터치 자 롤링 바이밍 왼쪽 3분의 1로 왼발 워드 왼쪽 2분의 1로 오른발 백자 1분의 1로 사이드 투에더, 4분의 1로 워드 그래서 4분의 1을 한번더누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둘 원, 투, 쓰리, 포, 파이 플 h r 다시 o 2 e t 4 5 6 7 8자 섹션 한발 사이드 엣지 더 사이드. 자 포인트 한 발로 시작. 하나, t w t h and, 4, 5, 6, 7, and 8. 더, 포인트 한 발로 시작. 크로스 백 사이드. 포드 터치해서 백 다시 포드 터치해서 볼. 다시 도세번 하십니까? 정말 좋으세요. 원 and t 앤 o three a 한번 더. 시제야원 and 사이포인트에서 클릭하시고 크로스. 자 카운트. 다시 제자리 센터 자 그럼 카운트면 몇가지가 될지 3, 2, 3 4 5, 6, 7, 8 이때 팔은 5, 6, 7, 8 내리시면 돼요 오른쪽, 왼쪽, 위로 내리고 자 1번부터 지금까지 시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seven eight, two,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그러면 come to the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he seven 12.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4, 2, 3, 4, 5, 6, 7, 8. 그러면 종합적으로 A, 3 2 c o u n A, 16, c o u 다시 B, B, 3 2 c o u 다시 A, 3 2 c o u n A, 16, count 2. 그 다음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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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로 엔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A, 1, 2, 3, 4, 5, 6, 7, 8, 2, 2, 3, 4, 5, 6, 6, 7, 8, s e v e and 8, i g t 삼트 자, a 열려서 커트. one, t o t 8, r and 4 8 6 7 8 2 2 3 4 5 6 7 8 v e n e e u t b 파트 삼십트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